잭팟이 터진. 오케이. 역시 계란 네 세트. <laughs> 훔쳤지. 계란 네 세트에다가. 돈이 왜 이렇게 없지? 잠시만. 뭐야 이거. 안녕하세요. 김명공화국의 공무원입니다. 최근 들어 많은 돈을 갑자기 벌어, 많이 벌어서 당신의 돈 오십 퍼센트를 가져가겠습니다. 꼭 좋은 데 사용하겠습니다. 돌도끼랑 돌갱이도 가져갈게요. 씨발. 아니 소유권이 바뀌었어요?
아무튼 야, 니 세금 쩔더라. 응, 니 세금 쩔더라. 이 뿌, 어, 이, 이 부셔?
야, 내 돈이 어차피 꺼져. 나, 나 이거 칠구야.
아유, 이제 피곤하다. 이제 집 한번 가볼까?
퀘스트, 퀘스트 깼습니다. 퀘스트. 퀘스트 깼어요. 삼 원, 삼 원 주세요.
어, 어, 내 유리창 왜, 왜 다 부서져 있어, 뭐야?
퀘스트 완료했습니다. 그 퀘스트예요, 미친놈아. 퀘스트에 있는데.
근데 마이너스 삼 원인데? 너가 나한테 줘야 될걸?
야, 지랄하지마. 야, 진짜.
마이너스 삼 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네가 나한테
야, 돈 없어. 케빈님, 어머, 뭐야? 미친놈인가 이거? 오케이, 물량.
그래서
이장님, 양동이 팔겠습니다. 양동이, 물양동이.
물양동이? 어, 얼마, 얼마, 얼마.
아니, 그냥 양동이, 그냥 양동이.
아, 그냥 양동이야. 아.
네, 한번 보세요. 퀄리티 괜찮습니다.
한 이 원 정도 될걸, 그래도?
아씨, 이 원밖에 안 돼? 서비스, 서비스. 좆됐어, 씨. 아, 왜 때려? 야, 나 진짜 죽어, 미친놈아.
나 안 때렸어.
이 새끼 가, 야, 잠시만.
안 때렸다니까?
저 새끼 저거. 진짜 내가 뭘 본 거지, 방금? 공사하시나 보다.
공사 중, 공사 중.
<laughs> 야, 진짜 살모했어, 여기. 와, 또라이 미친, 이거. 야, 진짜 쌍년이다, 저거. 야, 저거 진짜 죽어야 돼, 이건.
뭔 소리요? 저 장난쳤냐?
오, oh shit.
귀가 먹었구나.
Let's go. Chill.
잠시만 이걸 읽어야 되는데. 의원님 안녕하십니까. 당신이 임무를 수행해야 합니다. 그라운드 마을의 이장이 이상한 행동을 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. 기, 김 이장의 행동을 멈추세요. 헉! 어쩐지 저 새끼 존나 병신이다. 돈이 어디서 난 거야? 저게 세금으로 저게 안 되거든. 어머, 뭐야? 김 이장님 성공적으로 인공재난을 일으켰습니다. 앞으로 새로운 주민이 올 때마다 재난을 일으켰습니다. 저희 수익률 삼 대 일 맞죠? 헉! 미친놈. 저 이장 새끼 저거. 내 돈 빨아먹으려고 저거 미친놈이네 저거.
음, 맛있다. 야, 집이, 야.
너 이거 보- 너 이거 보여? 복권 상인의 편지 넌 좆됐어 임마. 너 고발할 거야 너 미친놈아. 십오 단계. 이거 맞아? <laughs> 십오 단계, 십육 단계, 십칠 단계. 아, 십칠 단계 열세 배 주시면 되겠습니다.